네, 출발합니다. 후, 덥네? 좀 덥네? 에어컨을 켜야 되나? 아, 내가 옷을 벗어야 되겠구나. 예, 좀 덥네요. 아, 어디쯤 지금 오셨을지 안 오셨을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야간인데도 덥네요. 확실히 차는 더워요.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당산역 삼 번 출구고요. 예, 야간에 이렇게 뵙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제 구독자분이 오시면, 아, 지금 시간이 사십팔 분, 사십오 분쯤 도착하신다 그랬는데, 일단 여기서 비상 깜빡이 켜고 있으면, 예, 보이겠죠? 잠깐만. 저기 저, 아, 저분인가, 저분인가 보다. 잠깐만요. 제가 잠깐 나갔다 올게요. 네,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어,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게 뭔가요?
네.
뇌물인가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뇌물. 예, 아이시스 팔 점 영.
제가 입이 탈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먹을 시간이 있을까요?
네. 아, 지금 바로 시작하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럼 미하!
아, 네.
네. 운전은요.
어, 어, 방송 운전 아니네요.
<laughs> 어, <laughs> 네, 제가 운전 면허를 딴 거는 이천십사 년에 땄고, 네, 이제 장롱 면허 생활을 한 칠 년 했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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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 되게 오래됐네요. 네. 네. 아, 그럼 이제 운전을 칠 년 동안 안 하다가, 네.
네, 전혀 하지 않았다가, 네, 이제 시작한 지 뭐 일 년 됐지만 그 일 년 동안 계속 한 게 아니고요.
전혀 하지 않았다가, 네. 네.
한 횟수로 <laughs> 치자면은 십 회 미만.
네.
다, 차는 사실 제가 그래서 서울에서 쓸 줄을 몰라가지고 고향집에, 네, 맞아요.
그러면 차는? 아, 그럼 어디 지방 출, 지방 출신인가 봐요? 어딘가요?
경남 김해요.
아, 경남 김해.
네.
아, 그럼 김해에서 운전을 좀 하시다가, 김해에서만 마트 정도 왔다 갔다 하시다가, 아, 다섯 번 정도 가봤다가, 이제 서울에 오셔서 운전을 해야 되는데, 어렵다!
네, 김해에서만 진짜, 네, 마트 정도만 한 다섯 번 가봤다. 네. 네.
좋아, 이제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서울 시내 중심부로 해서, 예?
네.
어, 서울을 많이 다니려면 이제 강변북로 이런 데도 좀 타봐야 되고, 서울 시내 복잡한 곳으로 저 신촌 이대 쪽으로 해서, 예, 서울 중심부로 한번 갔다가 오고, 집이 이대시라며.
네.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 돌고 이렇게 하다가 이대에서 떨궈 줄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많이 밟네요. 거기 보면 힐팅바 있죠?
네.
힐팅바에 딱 거치를 하고, 그러면 발가락 있는 데가 딱 맞지 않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초보자들은 페달을 좀 많이 밟으려고 앞으로 좀 많이 올려서 밟으시는데, 그러면 이 조절하기가 미세 조절이 잘 어렵답니다.
아, 네. 네. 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천천히. 요, 요런 데 이제 횡단보도에 사람이 거들 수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야간에는 저렇게 검정 옷 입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더 조심하시고.
아이고, 네. 네.
자, 왼쪽 숄더 체크 한번 하시고.
네.
저 고개 돌려서 봐야지.
네.
차 온다.
어, 멈출까요?
차 온다. 서야지. 멈춰야지. 그렇죠. 저기 좌회전차가 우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럴 때 멈춰주고. 없죠. 지금 이제 맨 오른쪽으로 슬슬 나가면 돼요.
네.
안 오면.
네.
어, 버스 온다. 버스 온다. 버스 온다. 어, 됐어요.
이제 갈까요?
오케이.
네.
그래서 맨 오른쪽으로.
네.
자, 들어왔죠. 근데 이거 버스 전용 차선이에요.
네. 네.
자, 그럼 깜빡이 켜고.
깜빡이 넣, 넣을까요? 넣을까요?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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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이 안 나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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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가, 어, 지금 나가시면 돼요.
네. 네, 지, 네.
어, 저도 약간 긴장하고 있거든요.
네.
네, 천천히. 아, 또 쌍라이트 켜셨네? 좀 당겨보세요. 그렇지.
네.
자, 자, 보행자 없죠?
네.
자, 우리는 저 위로, 다리 위로 올라갈 거예요.
네.
양화대교.
네.
자, 저쪽에서 직진차가 오면 여기 서야 돼요.
네.
여기 서야 돼요.
설까요?
어, 예, 가면 안 돼요.
네.
자, 왜 그러냐면, 우리 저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옆에 차가 오고 있으면, 자, 안 오죠?
아. 지금 갈까요?
어, 자, 이제 보세요.
어, 네네.
아, 가도 되죠?
갈까요? 갈까요?
오케이, 넓게.
좌측 넣고요.
그렇지. 좌측 넣고요. 한 칸만. 됐어요.
네.
자, 들어왔습니다. 음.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 볼까요? 자, 야간에 지금 불빛만 보이죠?
네.
자, 여기서 이제 힌트를 드릴게요. 차선 변경할 때, 어, 내 옆에, 뒤에 있는 차는 힌트예요.
네. 네. 네.
라이트 빛이 하나만 보여요.
네.
근데, 자, 내 옆에 있는 차는 라이트 빛이 두 개가 다 보여요.
네.
그럼 내 옆에 있는 차고, 그러니까 상향등을 켜주는 이유가, 이거를 이제 밑으로 내려야 되잖아요. 깜빡이를.
네.
근데 이거 약간 밀면서 내리는 거예요. 힘이 들어가서.
음. 네.
그러면 이제 상향등이 켜져요. 상향등이 켜지면, 거기에 계기판에 보면 파란색 등이 들어올 거예요.
네. 네.
파란색 불.
네.
그러면 다시 당겨주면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상향등 키면 그 앞에 차들이 좀 되게 눈부시고, 반대편 차량도 눈부시고 그래가지고 운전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선생님, 지금 이거는 미등의 경신 건가요?
아니요, 라이트를 킨 건데, 어, 이걸 하향등이라 그래요.
아, 하향등.
하향등.
네.
그러니까 밑을 비춘다.
네.
자, 모든 차들은 다 하향등을 켜고 가거든요.
네.
자, 왜 그럴까요?
어, 상향등을 켜면은 앞차를 눈부시게 하니까 밑에를 비추고 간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상향등은 언제 킬까요?
상향등은 앞에 차가 별로 없는 아주 어두운 곳이나, 네.
그렇죠. 김해 같은 곳. 네.
김해 시골길 아니에요. 제가 시골길이에요.
자, 시골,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김해는 시골길이 아니에요.
아, 시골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발전한 도시라고요.
아, 발전했나요?
<laughs> 네.
거기 혹시 홈플러스 있나요?
아, 그럼요. 신세계백화점도 있어요.
아, 예. 아.
지금 김해 제 친구들 보고 있을 텐데. 하지 말고.
우리 온 김에 홍대 한번 들어갔다 갈까요?
네. 네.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해보세요. 자, 빠르죠?
네.
자, 저렇게 이제 빠른 거, 속도감도 이제 느껴야 돼요. 자, 지금 없죠? 오케이. 자, 이럴 때 사람 조심하고.
네.
오케이. 자, 왼쪽으로 붙으세요. 바로 쟤네처럼.
네.
자, 쟤네들은 봐봐요.
네.
우회전하면서 저쪽으로 가죠?
네.
왜 그럴까요?
이 오른쪽은 주정차된 차량이 많아서 직진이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저렇게 회전을 하면서 보통 어, 맨 오른쪽으로 안 가고 저렇게 바로 옆으로 가요.
아, 네. 네.
차가 안 올 때는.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알아놓는 게 좋아요.
네.
자, 브레이크. 그리고 이런 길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런 길이 보통 무단횡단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좀 컴컴하죠. 잘 안 보이죠, 앞에.
네.
저 또 이렇게 라이트 빛 때문에 그 반대편, 그 뒤쪽으로 사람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럴 때 좀 너무 빠르지 않게. 그래서 항상 언제든지 내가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는 어, 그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뒤꿈치를 떼지 않는 게 좋아요.
음,
자, 이제 가다가 신호등 나올 거예요.
네.
이제 비보 좌회전합니다.
네.
자, 여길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아, 좌측 깜빡이 켜고, 자, 비보호인데 지금 직진 신호대 가는 거죠?
네. 네.
자, 반대편 차가 안 오면 쏙 들어갈 거예요.
네.
오케이, 발이 천천히. 이럴 때 천천히. 왜냐면 이제 골목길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들도 건너다닐 수가 있어서 어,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네. 음, 네.
자, 이제 계속 저기 직진할 거예요.
네.
자, 이런 사거리 한번 확인하면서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저기 사람들 막 튀어나오죠?
네.
그래서 이런 골목길을 갈 때 특히 이제 야간 운전에는 이 검정색 옷을 입으신 분들이나 어 이제 뭐 헤드폰을 쓰고 가시는 분들, 핸드폰 보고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 조심해야 되고, 이제 길이 좁으면 차폭감, 예, 차폭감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뒤돌아 있죠.
네.
그러면 자, 우리는 야간에는 라이트 빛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어느 정도 붙여주면 환한 게 나오면 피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우리도 약간 피해주고, 그렇지.
네.
이럴 때 사이드미러 닿지 않게.
네. 이런 데서는 좀 엑셀을, 아,
엑셀을 자, 지금 뭐 살짝 살짝은 밟아도 돼요.
음, 네.
근데 지금 발 위치가 이제 뒤꿈치가 왔다 갔다 하면 순간 내가 잘못 밟을 수 있으니까 이런 데일수록 뒤꿈치를 띄지 않는 게 좋고, 브레이크 위에다 놓고 엑셀을 왔다 갔다, 그러니까 엑셀을 약간 벌린다는 느낌으로 페달을 살짝 살짝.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성 운전자나 초보 운전자들이면 어, 알죠?
네. 네.
보험 사기단.
어, 네.
보험 사기단, 팔뚝치기. 어, 이렇게 가다가 괜히 툭 치고 간단 말이야.
음, 네.
특히 또 이런 홍대 골목길 같은 데는 술 취하는 분들, 어, 술 취하신 분들이 어, 가다가 뭐 자기 발이 밟혔니, 자, 좌회전합니다.
음, 음. 여기 좌회전이요?
어, 좌회전합니다. 자, 그럼 이때 보행자 조심하고 천천히 나가보는 거예요.
네. 네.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서 좌우 살피면서. 자, 없고 천천히 봐봐요.
네.
없죠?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차 오죠? 그럼 오른쪽으로 붙어주는 거예요.
네. 네.
자, 이제 저 앞에 회전교차로가 있는데, 회전교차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기 써있죠? 회전 차량 우선이라고.
네.
자, 우리는 저 앞에 가서 저기 진입 차량 양보라고 써있죠?
네.
여기서 이제 왼쪽을 보는 거예요. 차가 안 오면 오른쪽으로 회전하면 돼요.
네. 네.
그렇지. 그렇지. 여기를 한 바퀴 돌 거예요.
네.
속도 줄이면서. 그렇지. 너무 이제 바싹 붙지 말고.
네.
아, 좋습니다. 안정적이에요. 지금 우리는 한, 한 바퀴, 어, 자, 이럴 때 오른쪽으로 붙어줘야 돼요. 자, 이럴 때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서 있어도 돼요. 좀 붙여서.
네.
내가 못 갈 것 같으면, 그렇지.
네.
조금씩 조금씩. 아, 좋아. 속도 좋아요.
네.
자, 이러면서 오른쪽으로 붙여주세요. 그렇지. 오른쪽 보세요.
네.
오른쪽 타지 않게. 자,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어, 자, 근데 약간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붙여도 될까요?
약간만. 너무 많이 돌렸어요.
네.
어, 핸들 원위치하고. 그렇지. 어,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되고. 자, 오른쪽 사이드 미러 닿나 보면서.
네.
어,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자, 사이드 안 닿고, 저쪽도 사이드 안 닿죠?
제가 네.
어, 됐어요. 이제 나왔어요. 사이드 안 닿으면 이제 차체는 안 닿거든요.
네.
자, 이럴 때 이제 빨리 가는 게 좋아요.
네.
자, 이런 사람들 조심해야 돼.
네.
어, 이러다 뒤로 확, 확 돌아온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저렇게, 어, 뒤돌아 있는 사람들, 저런 사람들이 갑자기 돌아올 수가 있으니까, 저 옆으로 갈 때 약간 띄워서 가는 게 좋고, 어, 속도를 줄이는 게 좋아.
네. 네. 음.
자, 브레이크. 이거 튀어나오려고 그러잖아.
네.
자, 저기 주차가 돼 있네요. 자, 주차가 돼 있으면 더 좁겠죠?
네.
자, 이럴 때는 이제 일단 먼저 왼쪽으로 붙이면서, 어, 왼쪽으로 붙이면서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닿는지 앞에도 보면서,
아이고. 와.
어, 기다려줘요.
네.
음, 그렇지. 어, 인사하잖아.
<laughs>
어, 그럼 같이 손을 들어주면 돼요. 자, 그쪽 조심하고 여기 사이드 닿나 보고, 오케이. 이제 여기 지나면 다시 가운데로. 자, 우린 저기서 우회전합니다.
네.
그렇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어, 사람들 걷는 정도 속도로 가는 것도 좋아요.
네.
어, 사람들도 차를 별로 이렇게 피하진 않아요. 자, 이제 우측 한 바퀴 해줄까요? 어. 계속 서 있으면 안 돼요. 조금씩 움직여줘요. 자, 사람 가고. 그렇지. 자, 횡단보도 나왔죠?
네.
이때 가면 좋은데, <laughs> 갈 수 있겠어요? 뚫고 갈 수 있겠어요? 조금씩 움직여보세요.
네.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차를 피해 갈 거예요.
네.
자, 근데 이런 데서 안 피해가죠?
네.
좀 기다려주고, 또 나가주고. 자, 왼쪽, 쇼, 어, 또 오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바로 그냥 막 달려. 자, 왼쪽 보고.
네.
자, 천천히. 자, 나가면서 우회전합니다.
와.
오른쪽으로 많이 꺾어야죠?
네.
많이 꺾어야죠? 많이 더.
일, 일 차선, 이 차선으로.
어, 맨 오른쪽으로 들어가세요, 이제는.
네.
직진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긴장되거나 이런 건 없죠?
네.
어.
아, 선생님 이렇게 있으실 때 드라이브로 두고 브레이크 밟으세요?
네.
아니면 중립하세요?
아, 저는 그냥 드라이브에 놓고 브레이크 살짝만 밟고 있습니다.
음.
이거 중립, 한번 중립 놔보세요. 그렇죠.
네.
자, 중립 넣는 이유가 뭐죠?
브레이크 손상을 좀 방지하려고?
아, 브레이크 그렇게 손상 안 돼요.
아,
자, 브레이크 한번 띄워보세요. 브레이크 띄워.
오.
띄워보세요.
뒤로 밀리는데요?
이거 띄워보세요.
네?
띄워보세요. 브레이크 띄워보세요. 밀리죠?
네.
자, 그러면, 자, 드라이브. 출발.
음,
자, 내가 만약에 드라이브에 놓고 만약에 내가 만약에 브레이크를 놓쳤어.
네.
그럼 뒤로 밀릴까요? 안 밀릴까요?
뒤로는 안 밀릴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우리가 앞으로 가는 건 느껴지죠? 근데 뒤로 가는 건 잘 못 느껴요.
네. 어, 네.
그래서, 어, 일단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드라이브에 놓고 있는 게 좋아요.
아, 네. 밀릴 걸 혹시나 방지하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 밀릴까봐.
네.
내가 브레이크를 놓치면 뒤로 밀릴 수도 있으니까.
음, 네.
자, 이제 우리,
네.
야, 여기 아현동 골목길 거기네.
맞아요.
여기 가면 안 되겠죠? 가볼래요?
여기요? 여기요?
어.
오, 좋아요.
좌회전 해봐요.
네.
좌회전 해봐요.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요?
야, 이 야간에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어, 지금 한 번 더.
어, 그럼, 아우, 얘 빨랐는데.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쟤 좀 빨랐어. 아까 미리 들어갔으면 됐는데, 어, 우리가 조금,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할 때, 걔가 속도를 많이 냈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 야간 운전은 이 속도도 잘 봐야 돼, 속도.
네. 아, 네.
걔가 좀 멀리 있었는데, 아까 처음에 안 들어갔을 때는 그냥 보내주면 됐는데, 그러니까 걔가 안 들어가고 있으니까 속력을 더 냈거든요.
음, 네. 네. 아, 네.
순간. 근데 우리가 그냥 들어가 버렸어.
아, 네.
그러니까 이제 크래쉬 올린 거야. 야, 여기 처음 와보는데, 아현동 골목길은 야간에. 여기 알죠? 봤어요, 여기? 혹시?
가봤냐고요?
아니, 영상으로 아현동 골목길 몇 번 왔거든요.
네. 네.
봤어요?
아연도 아니요, 못 봤어요.
긴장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저기 왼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왼쪽 올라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기서는 올라가다가 서버리면 저기 못 올라가요. 갑자기 턱이 확 높아져가지고, 어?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대로 약간 유지하면서 계속 한 번에 올라가야 돼.
네.
저 그때 코너가, 코너가 있죠?
네.
그러니까 엑셀은 계속 유지하면서 그대로 가면서 코너 돌면서 엑셀 더 밟아야 돼요.
네.
어, 자.
지금부터 바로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그대로 엑셀 좀 밟으면서 가다가, 자, 코너를 돌죠?
아, 네. 네. 네.
그러면서 엑셀 좀 더 밟아야 돼. 저기가 언덕이 되게 높단 말이야, 갑자기.
네.
자, 해볼게요.
우리 여기 왜 가는 거죠?
<laughs> 어, 제가 아까 얘기했죠?
어, 네.
어, 여기가 좀 장난 아니라고.
네.
어.
사고 한 번도 없었죠?
사고요?
네.
어, 여기서 못 올라가가지고 몇 번 막 헛바퀴 돌고 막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못 올라가요, 차가. 막 삐비비비비비 하고 다시 밀리고, 삐비비비 하고 밀리고.
어, 엄마야. 네. 그, 선생님, 이 왼발은 이제 계속 갖고 있을게요.
아니, 왼발 갖지 마세요.
네. 각, 네.
자, 이제 엑셀 밟으면서, 자, 가볼게요.
천천히.
자, 똑바로.
네.
자, 그 속도로 그대로 가요.
네.
자, 더 가서, 자, 엑셀 더 밟아요. 더 밟아요.
네.
많이 밟아요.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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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많이 밟아요. 많이 밟아요.
그렇지, 많이 밟아. 됐어. 됐어. 조용히 하고. 자, 왼쪽 붙어야 돼.
네.
좁죠? 계단 조심하세요.
어, 어, 선생님.
천천히, 천천히. 이제는, 이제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